그 호텔은 comfortable 안락했다. 하지만 그 호텔은 비싸지 않았다. 너는 살찌지 않아 있다. 뚱뚱하지 않다. 너는 매우 날씬하다. 앨리스는 어리석지 않다. 그녀는 현명하다. 밥은 웨이터가 아니었다. 그는 여행 안내자였다.
Guide, guide.
우리는 soccer player 축구 선수들이 아니었다. 우리들은 농, 배, 야구 선수들이었다. 야구 선수들이었다. 이것은 원이 아니다. 이것은 정사각형이다.
Square, square.
안락한, 편안한,
Comfortable, comfortable.
비싼,
Expensive, expensive.
살찐, 뚱뚱한,
Fat, fat.
날씬한, 마른,
Slim, slim.
어리석은,
Foolish, foolish.
자, 똑똑한, 현명한,
Intelligent, intelligent.
웨이터,
Waiter, waiter.
안내자,
Guide, guide.
자, 정사각형,
Square, square.
축구,
Soccer, soccer.
원,
Circle, circle.
야구.
Baseball, baseball.
자, 시제만 보면 시순의 시제는 과거, 현재, 미래 그런 거 시제. were는 과거였죠. 어제 밤 도서관에 있지 않았다. 짐과 조는. 준비돼 있니? 지금 이렇게 죠. 그래? 아니. 너의 엄마 집에 지금 있니? 이렇게 이제 딱 현재처럼 느껴야 합니다. 엄마 있어? 없어? 너 초조하고 불안했니? 이거 과거입니다. 했니? 자, 수업 첫날에 음, 그랬었어요. 과거죠. 아니야. 음, 단어 봅시다. 도서관, library.
Library, library.
자, 시제 잘해라겠죠. 자, 초조한, 불안한,
Nervous, nervous.
불안했었니?
Nervous, nervous.
도서관.
Library, library.
자, 또 시제 보면서 봅시다. 너에게 친절했니? 그래, 그러지 않았어. 이렇게 비동사로 물어봤을 때 비동사로 대답하는 겁니다. 자, 일반 동사로 물어보면 do, does, did겠죠? 자, 언제였었니? 방문이, 너의 마지막 방문이 치과 의사에게. 그러면 ago 과거겠죠? 육 개월 전이요.
A
지금 현재로 물어봅니다. 나의 양말이 지금 어디 있니? 음, 테이블 아래에 있어. 양말들은. 과거입니다. 너의 여행은 어땠었니? 여행은 아주 훌륭했어.
자, 단어 봅시다.
Roommate, roommate.
음, 마, 방문,
Visit, visit.
치과의사,
Dentist, dentist.
전,
Ago, ago.
양말,
Sock, sock.
아래,
Under, under.
여행,
Trip, trip.
대단한.
Great, great.
자, 시제 보면서 당신이 좋아하는 과목은 무엇이냐? 과학이다. 무엇이냐? 지금입니다. 현재. 음, 이게 또 it's is입니다. 이것도 워, 과거죠. 너의 시험들 어려웠었니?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이 오렌지들은 얼마니? 지금입니다. 현 there is는 있답니다. There is a 하면 컴퓨터가 있다. 지금이죠. 내 방에 몇 명의 아이들이 있다. 현재입니다. 복수니까 아이들 여러 명이니까 are 써주는 겁니다. 운동장에 in, 에, 에 잘해주세요. 아주 이 앞에 탁탁 끊고 의미 구별로 굴러가면 너무 쉽습니다. 있었다. 뭐 끔찍한 지진이 있었다. 과거죠. There was니까 어디 인도네시아의 지난해에. 자, 단어 한번 볼까요? 좋아하는
Favorite, favorite.
과목.
Subject, subject.
자, 과학,
Science, science.
어려운,
Difficult, difficult.
시험,
Exam, exam.
오렌지.
Orange, orange.
자, 교실,
Classroom, classroom.
몇 명,
Several, several.
운동장,
Playground, playground.
끔찍한,
Terrible, terrible.
지진.
Earthquake, earthquake.
한때, once가 한때입니다. 있었다 과거죠. 세 명의 자매가 그 마을 안에. 전치사 잘 봐야 됩니다. 있지 않다 지금이죠. 꽃이 vase가 뭐겠어요? 자, 꽃병 안에 다 봅시다. Sisters들이 있었다.
Sister.
Once 한때
Once, once.
마을
Village, village.
꽃병
Vase, vase.
꽃.
Flower, flower.
네, 수고하셨습니다.